초이왕이 식탁에 오르는 순간 몽골 초원의 활기찬 기운이 후각을 통해 전해집니다. 널쩍한 팬 위에서 고기와 야채, 그리고 쫄깃한 면이 김을 모락모락 피우며 어우러진 모습은 마치 몽골 유목민의 끈질긴 삶처럼 든든하고 푸짐합니다. 투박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고단한 하루를 버티게 하는 따뜻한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젓가락으로 면과 고기, 야채를 한데 집어 입안에 넣는 순간 첫 맛은 단연 볶아진 면의 쫄깃함입니다. 밀가루 반죽을 직접 밀어 넓게 썰어낸 면은 기름에 볶아져 겉은 살짝 노릇하고 속은 찰지게 익어 씹는 맛이 일품입니다. 이어지는 것은 큼직하게 썰어 볶아진 양고기 또는 쇠고기의 진한 풍미입니다. 고기는 촉촉하면서도 육향이 깊어 씹을 때마다 고소한 육즙이 배어나옵니다. 여기에 아삭한 양배추와 달큰한 당근, 향긋한 양파 등 신선한 야채들이 고기와 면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볶는 과정에서 배어든 육수와 간장, 그리고 은은한 소금 간이 모든 재료를 하나로 엮어내며 짜지도 싱겁지도 않은 딱 알맞은 감칠맛을 완성합니다. 때로는 마늘향이 더해져 더욱 풍성한 맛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초이왕은 화려한 맛은 아니지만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몽골 유목민들의 진정한 소울푸드입니다. 뜨거운 한입, 한입이 거친 초원 위에서 살아가는 몽골인의 끈기, 가족 간의 따뜻한 정, 그리고 삶의 소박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전해주는 듯합니다. 이 한 그릇에 담긴 든든함과 따스함은 단순한 끼니를 넘어 몽골인의 삶의 에너지가 볶아진 드라마 그 자체입니다.